안녕하십니까. 사랑과 기쁨과 희망을 드리는 scimath입니다. 통합과학에서 그 산화와 환원 반응 꼭 찍어서 올려달라고 이렇게 요청을 하셔가지고 어, 지금 현재 간단하게 좀 소개를 해드릴게요. 간단하게, 아주 간단하게. 뭐 그렇게 크게 어렵지는 않아요. 아시겠죠? 산화라는 얘기는 뭐냐? 어, 중학교 삼 학년 때도 배웠듯이 이거는 산소와 결합한다라는 거죠. 산소와 결합한다. 그러면 결국은 산소를 얻는다는 거예요. 얻는다. 오케이. 그 다음에 환원이라는 건 반대니까, 환원이라는 건 반대니까, 어, 산소를, 산소를 잃는다라는 개념이죠. 잃는다. 요거고, 이제 고등학교 때는 어, 두 가지가 추가될 건데, 전자와 수소의 개념. 자, 그래서 산화 반응은 전자와, 어, 전자와 수소를, 수소를, 어, 수소를 잃, 잃습니다. 잃어요. 이거는 뭐 좀 암기를 좀 해주셔야 되고요. 얘는 반대로 전자와 수소를 얻습니다. 얻어요. 근데 이제 우리가 중학교 삼 학년 때는 주로 이제 이 산소의 개념만 주로 많이 다루는데, 이제 고등학교의 통합과학에 올라오게 되면 전자까지만 아마 얘기를 할 거예요. 전자까지만, 전자. 그래서 요 부분이 조금 추가됐다라는 이 부분만 좀 잘 알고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산소와 결합한다라는 건 뭐 이건 뭐 다들 아실 거고요. 뭐 예를 들어서 뭐 C가 오투하고 연소돼서 씨오투가 된다. 그럼 이거는 뭐예요? 산화됐다라는 얘기죠. 오케이, 산화. 그리고 제가 예전에도 한번 말씀드렸지만, 어, O는 어, 환원됐다라고 봐주셔도 돼요. 아시겠죠? 근데 이거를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좀 많이 계셔요. 왜 O가 아, 환원됐습니까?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조금 있는데, 아, 이거는 나중에 이제 화학 원에 가면, 고등학교 이 학년 화학 원에 가면 산화수의 규칙성에 대해서 공부를 하셔야만 이 부분을 충분히 아, 알 수 있기 때문에 요거는 어, 여러분들이 일단은 이런 정도만 알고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시겠죠? 산소와 결합에 산소를 얻게 되면 왜 전자를 잃게 되느냐? 그 이유는 어, 주기율표를 간단하게 좀 소개해드리면요. 요 밑에 이런 식으로 이렇게 돼 있을 건데, 이렇게 돼 있을 건데, 주기율표가 이렇게 돼 있을 건데요. 이쪽에 플로린이 있습니다. 이쪽에 플로린이 있고, 이쪽으로 이렇게 갈수록, 오른쪽 위로 갈수록 전기음성도라는 게 커져요. 아, 전기음성도, 전기음성도라는 게 커집니다. 그럼 전기음성도가 뭐냐? 아, 전자를 빼어서, 빼앗아서, 그러니까 전자를 빼앗아서 어, 음성이 되려는 성질, 이렇게 판단하시면 돼요. 아시겠죠? 그래서 얘는 전자를 뺏는 정도, 이렇게 뺀, 어, 뺏는 정도 이렇게 해석하셔도 됩니다. 근데 산소가 이쪽에 있잖아요. O 다음에 플로린이야. 그러면 산소가 플로르, 플로린을 제외한 어, 나머지 것들 사이에서 가장 전자를 뺏는 정도가 큽니다. 아시겠죠? 그럼 산소하고 결합하게 되면 전자를 산소한테 뺏기겠죠. 그래서 잃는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산소하고 결합을 하게 되면 전기음성도가 상당히 큰 산소에게 전자를 빼앗겨서 잃어버리기 때문에 산화된다. 이렇게 표현하시면 됩니다. 자, 그렇다면 이제 이 금속들이 이쪽에 있을 건데 이 금속들은 주된 특징들이 뭐예요? 전자를 전자를 잃는다라는 거죠. 잃는다. 그죠? 그러면 전자를 잃는다라는 얘기는 얘네들은 거의 대부분 산화가 우세하게 일어나겠다. 아시겠죠? 산화가 우세하게 일어날 건데, 그럼 이 금속들 사이에서도 전자를 잃는 정도가 잃는 정도가 다 다릅니다. 아, 다르다. 그래서 이 녀석들을 아, 간략하게 정리하는 게 금속의 반응성이라고 불러요. 아시겠죠? 금속의 반응성. 그래서 이거는 좀 알고 가셔야 돼요. 아시겠죠? 그래서 금속의 반응성의 세기는 어떻게 표시하느냐? 각, 각화, 나망알련, 나트륨, 어, 마그네슘, 그 다음에 알루미늄, 그 다음에 규소. 어, 각화나 망할, 망할련, 아, 아연이죠, 아연. 음, 잠깐만요. 잠깐만요. 지울게요. 아연, 지엔, 철리주납, 철, 그 다음에 니켈, 그 다음에 주석, 에스엔 주석, 그 다음에 나, 그 다음에 수소, 어, 그 다음에 구리, 그 다음에 수은, 그 다음에 은, 그 다음에 백금, 그 다음에 금입니다. 근데 학교별로 이거를 안 알려주시는 선생님들이 꽤 있으실 수 있어요. 왜 그러냐면 이거는 고등학교 이 학년 가면 자세하게 배우거든요. 특히 이과생들, 아, 고등학교 이 학년에 가면 자세하게 배우기 때문에 이건 안 알려주시는 학교도 있을 건데 알려주시는 학교도 있을 것 같아서 제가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이쪽으로 갈수록 클수록 금속의 반응성이 클수록 전자를 잘 잃어요. 전자를 잃는다. 그러면 전자를 잘 잃는다라는 얘기는 산화된다라는 얘기죠. 따라서 산화 반응이 우세하게 일어나고, 반대로 작을수록 어, 산화 반응이 적게 일어나니까 상대적으로 환원 반응이 크게 일어나겠죠. 오케이. 그래서 일, 예를 들면 이거 중학교 삼 학년 때 여러분들 왜 대전열 배웠잖아요. 대전열. 그렇죠? 상대적인 그 전자를 뺏는 크기에 따라서 어떤 건 플러스 전기 띄고 어떤 건 마이너스 전기 띄고, 그죠? 오케이. 그래서 얘네들은 요걸 좀 알고 가셔야 돼요. 자, 자 이거 이제 일 예를 하나 들어볼게요. 보세요. 지금 수용액 속에 엠지 이 플러스라는 어, 이온이 있습니다. 엠지 이 플러스라는 이온이 있어요. 근데 여기에다가 지엔을 넣어봤대. 지엔을 넣어보고 그 다음에 예를 들어서 여기에, 여기에다가 칼슘을 넣어봤대요. 이렇게. 그러면 지엔이라는 건 얘가 지금 엠지 이 플러스라는 얘기는 이미 전자를 잃고 플러스가 된 거잖아요. 오케이. 그러면 전자를 잃는 정도가 엠지가 여기야. 그죠? 엠지가 여기야. 근데 지엔이야. 지엔은 약한 놈이 들어왔죠? 그럼 요 녀석이 들어왔을 때는 반응을 하지 않습니다. 반응을 하지 않아요. 아시겠죠? 근데 칼슘은 크죠? 그러면 이때는 반응을 하죠. 얘는 반응을 하게 돼요. 오케이? 이렇게 파악하시면 되는 겁니다. 그럼 반응을 하게 됐으니까 이때 이제 반응식은 어떻게 되느냐? 씨에이가 이제 두 개의 전자를 잃어버리죠. 그래서 씨에이 이 플러스가 되고 두 개의 전자를 잃어버리는데 요걸 누가 받아들이느냐? 마그네슘이 받아들여요. 아시겠죠? 마그네슘이. 그러면 뭐예요? 엠지 이 플러스란 마그네슘이 두 개의 전자를 얻고 엠지가 돼버립니다. 그래서 요 녀석이 석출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러면 요 과정은 지금 전자를 잃어버렸으니까 요거는 산화가 됐겠죠. 오케이. 그 다음에 요거는 환원이 됐겠죠. 환원. 그래서 이거를 좀 알고 가셔야 됩니다. 그래서 대표적인 예로 우리가 황산구리 수용액 씨유에스오포라는 황산구리 수용액, 그럼 씨유는 이 플러스, 그 다음에 에스오포는 이 마이너스 이렇게 존재할 건데 여기에 어떤 녀석이 들어오느냐에 따라서 산화가 되고 또는 환원이 되고 이런 것들이 결정된다는 거죠. 아시겠죠? 그러면 씨유가 현재 있으니까 그러면 여기에서 얘의 기준상으로 놓고 따졌을 때 큰 녀석들이 들어오면 들어온 녀석이 산화됐다라는 얘기죠. 오케이. 그리고 작은 녀석들이 들어와봤자 어차피 반응이 안 일어나기 때문에 당연히 큰 녀석들이, 즉 금속의 반응성이 상대적으로 큰 녀석들이 들어오면 산화가 되고 그때 씨유는 환원이 된다는 얘기죠. 얘는 환원. 오케이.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일례를 하나 들어볼까요? 뭐 누가 들어왔다고 할까? 아, 지엔이 들어왔다 합시다. 여기다가 지엔을 넣었대요. 지엔을 넣었대요. 그러면 반응성이 큰 지엔이 들어왔으니까 이때는 지엔이 지엔 이 플러스가 되고 두 개의 전자를 잃어버리겠죠? 그럼 얘는 산화됐겠네. 그죠? 그 다음에 씨유 이 플러스. 자, 이 이온의 색은 푸른색입니다. 푸른색. 어, 어, 푸른색인데 씨유 이 플러스가 두 개의 전자를 받아먹고 씨유가 됩니다. 근데 여기 얘가 분명히 지엔판으로 들어올 건데, 잘 들으세요. 지엔판으로 들어올 건데 이 지엔이 이온화돼서 수용액 속에 이 플러스로 가고요. 그 다음에 이때 씨유가 금속인 C, 어, 즉 구리 이온이 금속 구리로 바뀌면서 지엔판에 달라붙어요. 그러면 이 아연판, 즉 지엔판의 질량은 어떻게 된다? 더 무거운 구리가 들어왔으니까 얘의 질량은 증가합니다. 아시겠죠? 그러면서 지엔은 산화되고 구리 이온은 환원되었다. 이 정도 파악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중요한 건 또 하나가 있어요. 중요한 건 요 녀석 희한하죠? 금속의 반응성이라고 그랬는데 얘는 수소야. 수소. 얘는 금속이 아닌데? 어? 이거 뭐지? 금속이 아닌데 왜 여기에 끼어들어갔지? 얘는요, 산을 의미합니다. 산. 산을 의미해요. 산. 즉 H 플러스 이온이에요. H 플러스 이온.
오케이? 그러면 이 산이라는 H 플러스 이온보다 작은 녀석들이 그 염산이나 황산이나 질산이나 이런 데 들어오면 반응이 안 일어나요. 얘네들은 산에 녹지 않습니다. 그래서 주로 비싼 금속들이죠. 아시겠죠? 그러나 얘네들을 제외하고 나머지 것들이 들어오면 전부 다 다 반응을 하게 되죠. 오케이. 그래서 예를 들어 만약에 음, 뭐 황산에다가 에이치 투 에스오 포에다가 예를 들어 만약에 지엔을 넣었다. 그럼 이건 당연히 반응이 일어나겠죠? 근데 얘, 원래는 얘가 이온화돼 있어서 이에이치 플러스 에스오포 이 마이너스 이렇게 돼 있을 거고, 그럼 지엔이 들어왔어요. 그럼 지엔이 수소보다 반응성이 크니까 이때의 반응은 지엔이 지엔 이 플러스가 되고 두 개의 전자를 잃어버린단 말이에요. 근데 중요한 건, 중요한 건 여기서 얻는 이 두 개의 전자를 얻는 건 이에이치 플러스가 두 개의 전자를 얻기 때문에 그래서 에이치 투 기체가 돼서 빠지겠죠? 그럼 이때에 산화는 누가 됐냐? 그럼 지엔이라고 하면 돼요. 그럼 환원은 누가 됐니? 라고 얘기하면 수소이온이라고 해야 됩니다. 중요하니까. 중요하니까 이건 꼭 알고 가셔야 돼요. 수소이온이 환원되었다. 이렇게 표현하시면 되고요. 자, 이제 마지막으로 하나만 정리를 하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하나만 정리를 하면 되는데, 그럼 비금속들 사이에서도 산화와 환원 반응이 안 일어나느냐? 일어나죠. 여기 할로젠 원소 F, 씨엘, 브로민, 아이오딘 이 네 가지 정도만 좀 알고 가시면 되는 건데, 제가 지난번에 올렸던 그 할로젠 원소에서의 반응성의 크기는 여러분들이 한 번씩 검색을 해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설명드렸으니까 이때 얘네들의 반응성은, 반응성의 세기는 F가 씨엘, 그 다음에 비알, 아이 요순입니다. 아시겠습니까? 오케이. 근데 얘네들은 주로 전자 하나를 얻어서 마이너스 이온들이 되죠. 오케이. 마이너스 이온들이 되는 건데 얘네들은 전자를 뺏는 정도예요. 뺏는 정도. 아시겠죠? 전자를 뺏어서 음이온이 돼야 되니까. 그러면 다시 한번 얘기하면 예를 들어서 만약에 이쪽에 씨엘이 이렇게 이온으로 존재한단 말이죠. 그럼 얘 기준이야. 그럼 얘네들은 들어와봤자 어차피 반응성이 작은 녀석들이니까 반응이 안 일어나겠죠. 오케이. 근데 여기에 F가 들어왔대요. 이렇게. 그럼 어떻게 되겠습니까? F가 전자 하나를 뺐겠죠? 그쵸? 전자를 뺐고 F 마이너스가 되겠죠. 그러면 씨엘은요? 씨엘 마이너스는 씨엘이 되고 그 다음에 전자를 잃어버리겠죠. 그러면 요 녀석이 이제 전자를 잃어버렸으니까 산화가 되는 겁니다. 산화. 그 다음에 요 녀석은 환원이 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즉 반응성이 클수록 이제 어떻게 된다? 환원이 더 잘 일어난다. 그러니까 요거하고 얘는 비금속이고 얘는 금속이기 때문에 반대로 해석하면 돼요. 이쪽으로 갈수록 환원이 더 우세하게 일어난다. 아시겠죠? 어, 반대로 해석하시면 돼요. 여기까지만 알고 계시면 어떤 문제든 다 풀립니다. 아시겠죠? 그리고 나서 안 되는 문제는 저한테 주세요. 아시겠죠? 오케이. 수고하셨습니다. 지금까지 scimath였습니다. 감사합니다.